균형과 조화의 별 아래에서 태어난 아이는 한쪽으로 치우치기보다 여러 가지를 고르게 바라보고 맞춰가는 힘을 가진 영혼입니다. 상황의 장단점을 함께 보고 사람들의 입장을 자연스럽게 이해하면서 가운데에서 길을 찾는 감각이 발달해 있습니다. 이 아이는 극단적인 선택보다는 여유를 두고 생각하며 여기까지는 괜찮고 여기부터는 조심해야 해 라는 선을 스스로 그어보는 연습을 잘 해나가는 타입입니다. 그래서 또래에 비해 공정함과 균형 감각이 뛰어나다는 이야기를 듣기 쉽습니다. 친구들 사이에서 갈등이 생기면 무작정 한쪽 편만 들기보다는 각자의 입장을 들어보고 말을 부드럽게 정리해 주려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이 아이가 있는 자리에는 긴장이 조금 풀리고 서로를 바라보는 시선이 조금씩 부드러워집니다. 하지만 이런 조화의 성향은 때로는 스스로를 애매한 위치에 두기도 합니다. 누구의 편도 제대로 들지 못했다는 부담감, 모두를 맞추려다 정작 자신의 마음을 뒤로 미루는 습관이 생길 수 있습니다. 나만 참으면 넘어갈 수 있어 라는 생각이 쌓이면 언젠가 마음 안에서 작은 피로가 자라날 수 있습니다. 이 아이에게 필요한 말은 모두를 배려하는 것도 좋지만 너의 마음도 같은 무게로 소중해 라는 따뜻한 인정입니다. 균형은 남만 위해 맞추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포함해 전체를 고르게 바라보는 힘이라는 것을 조금씩 배워나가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이 아이는 성장하면서 팀을 이끄는 리더, 사람과 사람 사이를 이어주는 조정자, 다양한 요소를 섞어 새로운 것을 만드는 기획자처럼 여러 관점을 조화롭게 엮어내는 자리에서 특별한 능력을 드러낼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세이지 그린과 소프트 베이지, 행운의 숫자는 이와 육, 행운의 돌은 자수정과 제이드입니다. 운명의 달력이 전합니다. 너의 균형 감각은 사람과 상황을 부드럽게 이어주는 다리가 된다.